밥을 다 먹고 화장실 갔다가 이제 다시 취침에 들어갑니다.
Time is 8:45 a.m. on Monday, March 24th. Thank you.
내리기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신라!
캐리어 두 개가
신라! 누구야?
어색한 미소.
<laughs> 누구야? 너무 귀엽네. Hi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귀여워. 뭐야, 오늘 전체적인 룩이 너무 귀엽다, 너. <laughs> 우와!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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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짜! <laughs> 오잉? <laughs> 이게 뭐야? 여기 누구 있어? 안녕 해봐. 안녕.
그래도 이거 한번 정리하려고 했는데. 되겠다. 이렇게 지워.
그거 아빠가 베트남 8천 얼마 주고 샀다고 가져가셔가지고. 이거 설사.
어, 나 지금 설사 겁나 하고 있어.
그거 먹어. 먹어.
날씨 좋다.
그거.
말해봐.
네, 저는 지금 <laughs>
아니, 근데
안녕하세요.
심심하긴 하고 괜찮던데?
여기는
물 마시자.
응, 가자.
와, 이제 여기 그거 되지. 애플페이.
여기는 원래 됐어.
그니까. 한국은 조금씩 되는데. 다이소 막 이런 데.
다이소도 됐어?
어.
나 이제 걸을까?
이렇게 세 번 누르면 저는
오.
할 말이 없다는 게 단점이야.
커피 여기 사자. 어디서 드는 거야?
사이가 좋아해봐.
아우, 너무 갑작스러워.
한번 해봐.
한번 해봐.
Hello, can I get 하면서.
아닌 것 같아. 좀 얕고 이런 거. 아니야, 너무 넓긴 해. 너무 길긴 해. 될까?
응.
아니, 내 것 안 들어갈 것 같아서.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, 이 사이즈가. 나는 이 정도 사이즈면 될 것 같아.
그거 하나 할까? 그럼 그거 하자.
폼 롤러도 파냐, 여기?
어, 팔걸?
아, 근데 짧고
폼 롤러 두 개만 사자.
어디야?
그 약간 탁상거울 하나 해봐봐.
거울 없어, 집에?
탁상거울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안 쓴 지 100만 년인 것 같아. 난 거기 화장실 앞에 그냥 서서 보고.
완전 너무 크고.
알바생 표정 봐.
그러니까 너무 구리더라. 그래서 내가 얘기하려고 했어.
솔직히 나 같아도 옆에 서 있으면 노답일. 어쩌라고. <laughs> 혼자 어쩌라고.
아, 근데 저 진짜 에바다. 정리가.
아, 팔린 거 아닐까?
로아씨, 답답해? 왜 끙끙대?
주세요.
아, 그거였어?
이쁜지? 하트. 하트. 하트, 하트. 윙크. 하트. 참나.
세상 다 가진 표정이네.
카메라에 대해서 근데 아무 얘기도 안 해서 그냥 노잼 영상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왜?
아니, 뭔가
저희는 지금 케이마트에 왔고요.
재밌는 얘기를 안 하잖아.
재밌는 얘기? 이런 일상도 뜨면 똥을 싸도 보던데? 그 전까지가 힘들 뿐이야.
내가 그럼 언제 똥 싸도 되는지 알려줘.
<laughs> 그건 안 될 것 같아. 근데 여기서 무언가를 다 사러 왔다는 게 신기하다.
잘 찾아보면 다 있어.
고르는 거야?
다 팔려, 어? 여기 있다.
어?
어? 뭐야, 이거 여기 있네?
아니, 이거, 이 모양 말고는 없어?
아니, 선물로 딴 거 있을 거야. 아니, 소영이가 여기 있다는 거 이거야.
에바지. 아, 그래? 아, 그런 거지?
실망?
놀랬어. 아니, <laughs> 맞잖아. 같은 거 들고 있잖아. 맞잖아.
지나가다 보면 하나쯤 있지 않을까?
그냥 어디 테무에서 시킬까?
테무에서 시키면은 한 이만한 거 올 수도 있어.
다 부서질까? <laughs> 사진 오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
미니어처 올수
아니, 심지어 폼롤러 하는 사람 사진.
뭐예요? 나와요.
와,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아까워서 못 입겠다.
와, 화면빨 잘 받는다.
리틀 소스 이런 팬티 하나 살까?
이거 봐봐.
아, 극혐.
쓸데없이 꾸며져 있네. 진짜 짜증나. 왜 이러는 거야? 왜 다, 그리고 아까부터 물결쳐?
이거 얼굴 이렇게 맞춰놓으면은 요거 가발 쓴 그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짜증나. 분장실 거울이잖아, 이거. 개꺼. 고모 먹어도 돼? <laughs> 안 먹을게.
뉴질랜드에 와서 첫 식사. 한식. 비빔밥.
정말 흥미 안 생기게.
<laughs> 뉴질랜드에서의 첫 식사이용.
아, 로아. 로아, 로아 거 맘대 줘보세요.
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먼저 맛을 볼게.
음,
상했으면 내가 먹을게.
음. 괜찮아?
상했어, 상했어.
내가 상한 것만 좋아하거든.